이야.
What is that actually, that actually happened? I th- of course it happened.
이야.
I think I think this is a reflection of how like.
오케이. 와! 오! 오! 이거 맞은 거 아니야? 와.
제일 멀리 치셨다고 생각되는 엔드원 박재용님. 네. <laughs> 기다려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 네. 축하드립니다.
원래 안 친 것 같은데. 네.
일반부 준우승 김진태 선수.
와. 야. 야. 파이브 아웃에 일곱 개.
부상으로 이번에 출시한 지투 알로이 배트 한 자루 수상됩니다. 축하드립니다. 선출부 준우승 최현준 선수. 동일하게 부상으로 지투 알로이 한 자루 수상됩니다. 아, 결승 진출입니다.
와.
오. 기출부 우승 염진규 선수. 아, 온 보람이 있다 오늘. 아, 부상으로 상금 오십만 원과 지투 알로이 한 자루가 지급됩니다. 축하드립니다.
와!
선출부 우승 심재용 선수. 내용 동일하게 상금 오십만 원과 지투 알로이 한 자루가 수상됩니다.
야, 이거 갔어.
갔어? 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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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어. 축하드립니다. 매트리스 방수 커버.
총 네 분이신가요?
네.
총 네 분이세요. 이십삼 번. 오? 이십삼 번. 네, 축하드립니다. 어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이십일 번. 어, 축하드립니다. 풋가드 먼저 할까요?
네, 뭐 편하신 대로.
풋가드 가겠습니다. 안 보고 뽑아야 되는데 얼어가지고 손이. 이십팔 번. 오.
와이프가 안 좋아하겠는데?
<laughs> 다음은 암가드 가겠습니다. 십 번. 오, 남는 장사다.
아, 고맙습니다.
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
어, 이게 경품이 많아가지고 좋다. 원래 다른 행사하면 이렇게 안 주거든요. 이것도 arm sleeve, 아, 이거는 좀 저가인데?
네, 이거 두 개씩 뽑.
Arm sleeve 두 개씩 가겠습니다. 칠 번. 어, 표정이 안 좋으세요. Arm sleeve 나와가지고.
중고 배트도 좀
<laughs> 언더티입니다. 삼십 번. 네. 사이즈 맞나요? 장비 가방입니다. 십팔 번. 어.
그럼 슬리퍼 하시.
마스크 세 개씩이요. 이십칠 번. <laughs> 웃자 뭐 봤는데. <laughs>
감사합니다.
배팅 장갑 이십구 번이요. <laughs> 손등 가드 이십 번. 오. 와, 일 번으로 치시고 여지껏 기다리셨는데 글러브 가져가셨어야 되는데. 마지막 글러브입니다.
대망의 글러브입니다.
글러브 이 번. 와.
와.
아니, 아까 일 번으로 치셔가지고 되게 안 좋아하셨는데 제일 좋은 거 받으셨어.
아, 감사합니다. 여기 현수막 펼쳐놓고 단체 사진 마지막 한 번만 찍겠습니다.
사진만, 사진만 한번 찍고 끝낼게요.